나는 바리스타다! 오, 너 바리스타 자격증이 있구나. 당근이지. 이번에 돈 꼬라박아서 샀다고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커피와 카페에 대한 유익한 정보 사군입니다. 오, 이런 간지나는 소개 처음인 것 같은데? 저는 카페 알바를 거쳐서 뭐 직원 과정도 밟고 지금은 그냥 작은 카페 가게의 오너로서 카페 총 7년 정도 일을 해왔습니다. 하지만 바리스타 자격증? Nothing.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놀라우신 분도 있겠죠. 아, 7년 동안 카페 일을 한 사람이 바리스타 자격증이 아무것도 없다고? 왜일까요? 도대체 왜 나란 놈은 왜 그랬을까요? 저 같은 놈이 왜 그랬는지 궁금하시죠? 이 새끼 또라이인가? 직업의식이 없나? 아니, 돈이 없나? 미래가 없나? 일단 바리스타 자격증의 종류가 어떻게 될까요? 뭐 기본적으로는 제일 많이 따는 자격증 바리스타 2급부터 시작해가지고 SCA 자격증, 뭐 유럽 바리스타, 국제 바리스타 자격증? 이름도 거창해. 그 종류도 브루잉, 로스팅, sensory, 생두, 또 거기서 초급, 중급, 고급 다 따로고 또 Q grader라는 커피 감별사 자격증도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데 유튜브에 바리스타 자격증을 검색해보면 일단 썸네일에서 이렇게 스몰스몰 냄새가 나요. 다 따지 말래. 쓸모없대. 쓰레기래. 아, 왜? 도대체 왜? 멋있어 보이는 그 바리스타 자격증들이 왜? 아, 도대체 왜 별로라는 걸까요? 일단 네이버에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를 검색해 보세요. 그리고 자격증 검색란에 바리스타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제가 지금 영상을 이 찍는 날 기준으로도 280개가 넘어가고 있어요. 근데 다시 말하자면 민간 자격증이에요. 국가에서 공인으로서 이렇게 인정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민간 단체가 너를 바리스타로 자격을 줄게, 임명할게, 뭐 이런 거죠. 국가 공인 자격증 중에 커피라든지 바리스타라든지 이런 거는 없습니다. 그렇다면 민간 업체, 협회에서는 어떤 태도를 취할까요? 아니, 바리스타 자격증을 발급해 주는 곳은 엄청 많아. 근데 이 자격증 사업으로 돈은 벌어야 돼. 너무 어렵게 해가지고 합격률이 저조할 바에는 쉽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딱 수업료 받아 챙기고 시험료 받아 챙기고 돈을 벌지 않을까요? 딱 돈을 버는 시스템으로 돈 받고 자격증 내주고, 상품이 이미 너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쉽게 가질 수 있는 거죠. 이런 상태가 지금 몇 년째 똑같아요. 더 이상 새로운 자격증이 나오기도 힘들고 커피 공부라는 게 종목이 한정되어 있잖아요.
이걸 커피 업계 사람들도 너무 잘 알아요. 특히나 카페 사장님들도 다 알고 있어요. 이력서에 어디 협회에 뭐 바리스타 자격증, 뭐 전문가 자격증 이런 게 적혀 있다고 해서 아, 이 친구가 커피에 대해서 굉장히 빠삭하구나, 뽑아야겠는데? 이딴 생각을 하는 사장님이 없다고요. 순히 알고 있는 그 국제 바리스타 자격증을 따려면 아니 초급이 뭐 70만원, 80만원에다가 뭐 중급까지 따려면 150만원, 고급 따려면 170만원 막 그것도 한 과목에. 야, 그 돈으로 그냥 그라인더를 사. 그럼 여기까지 보신 입문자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그럼 저 같은 초보자는 어디서 배우라고요? 이 영상의 핵심을 알려드릴게요. 자격증 보다도 중요한 게 경력이고, 경력보다도 중요한 게 그 사람의 행동, 품행, 인성입니다. 인정? 처음부터 커피에 대한 고수인 상태로 카페에 들어가는 경우는 드물어요. 차근차근 책도 봐가면서 필요한 부분은 개인 강습도 받아내면서 경험을 쌓고 큰 메이저 카페에 이제 팀원으로서 일할 수 있는 거지. 처음부터 시간 또 돈 몇백만 원 부어가면서 그들의 지갑만 채워주면서 막상 실무에 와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되질 않길 바랍니다. 아무리 지원을 해도 안 뽑아주고 경력도 못 쌓이는데 어떡하라고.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카페 일이라는 거는 서비스업이에요. 그 카페의 이미지는 사장님이라기보다도 손님들과 접점하고 있는 카페 일을 하고 있는 그 바리스타라는 역할이겠죠. 그럼 사장 입장에서는 예쁘고 멋있고 잘 웃는 사람 뽑는 게 기본 아닐까요? 혼자서 저 커피 잘합니다, 할 줄 압니다 라는 사람보다도 거울 보고 내 외모가 깔끔한지 웃는 모습은 괜찮은지 한번 보세요. 추가적으로 좀 썰을 알려주자면, 제가 다른 카페 직원으로 일할 때 어떻게 사장님이 아는 분이라고 해가지고 50대 아주머니가 들어왔어요. 카페 일을 뭐 해본 적은 없고 바리스타 2급 자격증이 그래도 있대. 근데 오셔서 샷을 딱 처음 뽑는데 tamping을 그냥 막 조져. 그냥 막 진짜 온 힘을 다해서. 그래서 제가 가서 왜 그렇게 tamping하세요? 라고 했더니 자격증 딸 때 이렇게 배웠대. 뭐 힘껏 누르라 그랬대. 그래서 차근차근 설명을 했어. 그렇게 세게 누르면은 그 커피층이 찌부가 되고 막 문질러 제끼면은 표면층도 갈려서 추출이 막히고 맛없는 커피가 나올 거예요. 아니래. 자격증 딸 때 이렇게 해가지고 다 통과했대. 다 된대. 근데 이제까지는 카페 일의 측면에서 봤고 기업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? 예를 들면 뭐 생두 회사의 QC팀이라든지 큰 프랜차이즈 카페의 본사라든지.
도움이 안 된다면 당연히 거짓말이겠죠. 이디야 같은 경우에도 채용 공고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바리스타 자격증 우대. 근데 그 전에 4년제는 졸업하셨을까요? 토익은 800점 이상 맞으셨을까요? 그 부서 직무에서 원하는 활동들은 하셨을까요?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얘기할게요. 바리스타 자격증 따서 나쁠 건 없습니다. 다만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들을 생각해 보세요. 자격증보다도 중요한 건 경력이고, 경력보다도 중요한 건 당신의 행동, 표정, 인성입니다. 잘 봐주셨다면 가운데 제 얼굴이 나오면 구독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고 다른 재미난 카페 영상들도 참고해주세요.